전남권 의대 유치와 관련돼서 의대 신설과 관련돼서 지금 목대 순대 싸움이 벌어지고 있고, 저희 입장은 그렇습니다. 전남권 의대 신설 백 퍼센트 찬성한다. 그것이 뭐 변함없는 처음부터 계속된 입장이고요. 다만 우리 여수 시민 입장에서는, 시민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천오 년도 여수대 전남대 통합 당시에 여수대를 없애면서 받기로 했던 전남대학교와 정부가 약속했던 여수의 대학병원급 의료기관 설치, 이게 선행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 연말 예결위에서 현 윤석열 정부의 국무총리하고 교육부 장관 겸 사회부총리가 그 당시에 통합 당시에 약속했던 여수의 대학병원급 의료기관 설치, 이것은 정부의 이행 책임이 있다. 어떻게든 이행해 보겠다. 이 공식 답변을 했어요. 국회에서 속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행하려고 그랬더니 교육부와 전남대가 협의해서 갖고 온 것이 전남대병원 여수 분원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용역을 해보자. 그런데 용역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건데요. 이 상태에서 지금 저희들이 이제 순천대 의대 유치 동부권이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주제가 많이 돼서 제가 근래에 저하고 조계원 당선인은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여수에 원래는 국가에서 대학병원을 지어줄 의무가 있는데 전대병원 여수 분원, 여수 전남대병원을 지어준다고 했는데 반드시 그럴 필요가 있느냐. 순천대 의대가 되면 그 부속병원 지어줘도 괜찮다. 이렇게 입장을 바꿔서 그렇게 공개리에 제안을 했어요. 순천대 의대 유치되고 그 부속대학병원을 율촌쯤에 지어주면 되지 않냐. 행정구역은 반드시 여수가 돼야 된다. 왜? 우리 여수 시민들이 여수대학교, 국립대학교를 없애면서 받기로 했던 희생과 아픔의 대가이기 때문에 이 대학병원을 뭐 거리는 얼마 안 떨어져 있지만은 신대나 광양으로 보내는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건 양보 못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순천의 김문수 당선인은 오케이, 그게 현실적인 제안이다. 우리가 다 가질 수도 없고 순천으로 봐서는 율촌 행정구역은 여수시지만 생활권은 순천 생활권 아닙니까? 신대고 오 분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뭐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문수, 저, 조계원 당선인 서인은 기자회견을 하고 권향엽 당선인도 하기로 했는데 순천 신대지구가 권양의 병원 지역구입니다. <laughs> 국회의원 지역구가. 그게 지금 순천에, 순천에서 대학병원 부지까지 마련해놓고 있다는데 자기가 찬성하게 되면은 입장이 곤란하다 빠지기로 해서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인데 저희가 노관규 시장한테도 이야기를 했고 그다음 순대 총장한테도 이야기를 했어요. 현재로 객관적인 상황은 순대 목대 싸움에서 순천대가 절대 불리한 것 같다. 그러니까 불리하니까 전대 공모에 가진 간에 많이 하고 있잖아요. 자신 있으면 가 붙죠. 그걸 판을 뒤집으려면 뭔가 결정적인 변수가 있어야 되는데 정부에서 대학병원 지어주겠다고 공인한 권리가 있는 여수 대학병원을 같이 함께 결합해서 가게 되면은 목포대 이길 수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공개 제안했고 김문수 당선인 동의했어요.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래 뜬금없이 뭐 여수 와이엠씨에이 중심으로 이상하게 뭐 <laughs> 여수 시민사회는 뭐 순천대 의대 유치를 지지한다느니 여수 정치권 뭐 갖다 붙으라느니 이렇게 성명서를 냈더라고요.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여수 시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시민사회라면은, 여수 시민사회라면은 여수 대학병원부터 먼저 언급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시민사회 성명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지역사회가 좀 뭔가 좀 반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을 무시해도 분수가 있는 것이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여수대학교 희생해서 대학병원 받기로 한 그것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않고 있다가 이제 순대의대 유치에 말이지 여수 시민사회가 다 달라붙어서 가는 것처럼 정치권이 달라붙어 가야 되는 것처럼 시 조직이 의회가 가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성명을 내면 되겠습니까? 저는 그거 아니라고 봅니다. 저희가 양보를 많이 해서 전대병원 여수 분원이 아니라 순대 의대 부속병원 율촌주에만 저주도 우리가 만족한다, 같이 갈 수 있다라고 제안을 했으면 이제는 순천이 응답할 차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수대 없음에서 받기로 했던 희생과 아픔의 대가인데 순천대가 뭘 희생한 게 뭐가 있고 뭘 양보한 게 뭐가 있어요? 그 아무것도 희생한 것도 없고 아무 양보한 것도 없어요. 도립병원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다 가지려고 하느니 욕심내면 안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시 직원 여러분께서 이 상황을 명백히 아시고 주변에 제대로 좀 전파를 해주시고 확고한 입장을 좀 세웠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하다 제가 이상한 행태를 보이는 <laughs> 때문에 내가 열이 좀 받아갖고 오늘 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제가 좀 말씀이 과했다면 <laughs> 세게 들어주시고 그렇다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지지와 성원에 감사드리고 열심히 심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